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촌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들어갈게요. 높은 음자리에 바다에 누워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첫 곡 높은 음자리에 바다에 누워, 예, 듣고 오셨습니다. 아, 저 바다, 저 바다에, 저 바다에 누워. 네, 그렇습니다. 저 뭐 안전한 지역에서 바다에 누워 있다면 정말 시원하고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죠. 네, 뭐 이렇게 누워 있으려면 뭐 바닷가나 해변으로 가야 할 텐데요. 뭐 이번 주에는 바다에 누워 있을 것을 자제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기예보에서는 전국적으로 이번에 내리는 장맛비가 뭐 마지막이라고 하는데요. 음, 고도 오 킬로미터 이상의 대기의 상층의 건조한 공기하고요. 고도 일 점 오 킬로미터 이하의 습한 공기가 아, 위아래로 부딪히면서 대기 불안정이 일어나고 우리 중북부 어, 지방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뭐 간혹 지역적으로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비가 시간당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강하게 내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때로는 국-, 국지적으로는 한 사백 밀리미터까지는 또 이렇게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음, 안전에 주의하시면서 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저는 오늘, 어, 비가 나오기 전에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나오려고 하다가 비가 오길래, 아, 막 거리가 자전거 타고 가야 할 시간인데 이거 걸어가면 뛰어가기도 힘들고 걸어가기도 이제 맞출 수가 없어서 비 오는 거리를 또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아, 비 맞고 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음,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우리 여러분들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네네, 아이고, 예, 예. <laughs> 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아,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 음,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아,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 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이 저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 어, 노래를 듣는 코너인데요. 어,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릴게요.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방송 제 얼굴 위에 이렇게 또 표시가 돼 있고요. 이제 편집돼서 유튜브에 보면은 아래에도 표시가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십니다. 아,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요. 어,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이정현의 서머 댄스였습니다. 아, 비가 와서 나갈 수 없다면요, 시원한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또 맞으며, 아니면 뭐, 네, 에어컨이나 선풍기 맞으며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수박, 아, 그리고 꽁꽁 얼은, 어, 아이스크림, 네, 이렇게 먹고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렇게 한다면 절로 춤이 막 춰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다가 뭐 땀이 나면 상쾌하게 또 샤워 한번 하시고, 다시 또 수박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뭐 또, 어, 또, 또 땀 나면은 또, 예, 샤워 한번 하고, 예. 그렇다고 너무 많이 드셔서 배가 아프고 몸이 힘들어지면 안 되겠죠. 음, 그래요. 어, 이 더위 건강하게 즐겁게 또 이렇게 또, 어, 즐기신다면, 어, 여러분들 아주 멋지게 또, 어, 잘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구리보물섬 초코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누님, 아이고, 누님, 아이, 아, 이렇게 또 하시네. 예, 예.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에서는요, 구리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어, 제오십삼 회네요. 벌써 오십삼 회 청춘가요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엔더블유에스 내방송 연예티비에서 주최하고요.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와 에이치에스 한스연합예술단에서 주관하고 있는 콘서트인데요. 이번 달, 오, 이번이죠. 이번 돌아오는 토요일 칠월 이십칠일 마지막 주 토요일입니다. 오후 세 시 구리전통시장 야외 특설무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아, 출연해 주시는 가수분들은요, 난가수다를 부른 차영, 사랑하를 부른 안화자, 왕년회를 부른 윤현수, 어, 못난이를, 못난이 잊을 수 없어요를 부른, 어, 황수영과 트로트 기교 만점의 오목심이 함께하고요. 어, 그리고 국악가야금 병창의 최순희 원장을 비롯해서, 어, 윤조난타, 가수 손선희 등이, 어, 함께합니다. 어, 역량 있고 멋진 분들이 함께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공삼일 오육팔 팔칠공공, 공삼일 오백육십팔 번에 팔천칠백 번으로 여러분들, 어, 전화 주시면 되겠어요. 구리전통시장 상인회입니다. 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음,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 민선 칠 기 일 주년 시민과 함께하는 제십삼 회 시립청소년 교양, 어, 교향악단 정기 연주회를 공지했습니다. 어, 뛰어난 기량과 연주 실력을 갖춘 구리시 시립청소년 교향악단의 무대인데요. 클래식을 사랑하시는 칠 세 이상의 일반 시민이시라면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무료로. 와우. 일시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칠일, 어, 이것도 토, 어, 토요일이구나. 토요일 오후 일곱 시고요. 장소는 구리, 어, 구리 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 어, 그렇습니다. 입니다. 어, 행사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문화예술과 예술팀 공삼일 오오공 팔삼오사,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삼백, 어, 팔천삼백오십사 번이나 시립청소년 교양, 어, 교향악단의 공사, 어, 공일공, 이거는 핸드폰 본인, 번호네요. 공일공 팔팔팔일 공삼공육, 공일공 팔천팔백팔십일 번에 공삼백공육으로, 아, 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어, 세 시에 우리 또, 음, 콘서트 보고, 예, 일곱 시에 우리 또 연주회를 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어, 풍성한, 어, 문화 공연이 있는 우리 구리 시민과 왔습니다. 자, 그럼 노래도 듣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어 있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타이푼의 그래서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마야의 쿨하게였습니다. 아, 노래만 들어도 뭐 시원해지는 느낌 받을 수 있죠. 뭐 특히 마야의 노래는 이 파도가 이 바위를 철썩철썩 치는 느낌이 확 오는 듯한 이 목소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더운 중에 비까지 오면 야, 습한 공기로 인해 몸이 지치기 쉬운, 어, 요즘인데요. 아, 그래요. 확실히 오늘, 오늘은 정말 어제 새벽부터 이 습한 기운이 와서 그런지, 음, 해, 선풍기 바람도 되게 막 꿉꿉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이런 날일수록 땀을 쭉 빼고 상쾌하게 샤워를 하고 시원한 에어컨이나 선풍기 앞에 있어 줘야 맛이 날까요? 아유, 맛이 날까요? 에어컨은 맛이, 나, 맛이 나겠다. 근데 선풍기는 아니더라고 보니까요. 이 습한 기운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이 샤워, 샤워를 하고 왔는데도. 예, 그래요. 확실히 요 며칠 날씨가 덥고 습해서 그런가 제가 맡고 있는 그 선풍기에는 음, 차가운 겨울바람보다는 따뜻한 이 봄바람, 따뜻한 봄바람이 막 나오고 있어요. 아, 그것도 습하게. 그렇습니다. 아, 내년에는 에어컨을 좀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플 다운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어, 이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여러분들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어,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포를 찍어볼 곳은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장수 식품으로 그 효능을 인정받은 식재료인 마늘, 그리고 떡볶이가 함께하는 속초 마늘 떡볶이입니다. 속초 마늘 떡볶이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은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은 이쪽으로 이어진 중앙통로가 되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중앙통로 입구를 통해 들어가고 계시는데, 중앙통로 입구에서 약 한 십 미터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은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속초 마늘 떡볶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속초 마늘 떡볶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요, 오전 열한 시부터 열 시, 어, 저녁 여덟 시까지이고요. 속초 마늘 떡볶이의 가격 구성 아주 알뜰하게 되어 있네요. 어, 천오백 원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컵볶이, 아, 컵볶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포장으로 되어 있는 거는 소, 중, 대, 특대가 되어 있는데요. 어, 소는 삼천 원, 중은 오천 원, 대는 칠천 원, 특대는 만 원에 이렇게 또 판매가 되어 있고요. 어, 마늘 떡볶이 이외에도 찰순대와 시원한 아이스티 그리고 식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찰순대 또한 포장용기 판매로 마늘 떡볶이와 같은 가격대 종, 어, 소중대 특대로 이렇게 또 구경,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시원한, 시원한 아이스티하고요. 식혜는요, 컵 용기에, 어, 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아, 획기적인 게 있어요. 획기적인 것은, 예, 소비자가 얼음을요 조절해서 자유롭게 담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이 얼음을 자기가 드시고 싶을 정도, 컵에 그냥 막 오버가 될 정도가 아니어도 이제 컵에 맞게 자유롭게 담아줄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이죠. 뭐 다른 곳에서는 또 우리 그 주인분들이 이렇게 담아주시는데, 어, 속초 마늘 떡볶이에서는 우리 또 이 소비자가 직접 이렇게 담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어, 속초 마늘 떡볶이에는 또 하나의 상품으로 직접 끓여 먹는 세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바로 집에 가서 아니면은 캠핑 가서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품이 있습니다. 일 세트는요, 떡 하나와 소스 하나가 있는데 그건 육천 원에 판매가 되어 있고요. 이 세트는 떡 두 개와 소스 두 개로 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 뭐 정말 간편하게 이렇게 딱 가지고 가셔서요. 우리 뭐 집에서 드실 수도 있지만 특히나 요즘에 이제, 어, 장마 끝나고 이제 여행 떠나게 되고 피서 지역 가게 되시면 요 세트, 어, 구매를 하셔서 가져가시면은, 어, 피서 지역에서 아주 맛있게 또 드실 수 있겠죠. 어, 속초 마늘 떡볶이의 또 다른 매력은요, 만 원 이상 구매 시 구리 전지역 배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만 원 이상 주문 시에는요, 무료 배달이라는 거. 예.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에 이제 딱 드셔보고, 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어, 삼이오팔 일팔공삼, 예, 공일공 삼천이백오십팔 번에 천팔백삼 번으로, 어, 전화를 주시면 배달, 어, 주문 배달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요.
어, 열정만큼은 구리전통시장에, 네, 아, 네, 우리 커플, 아, 예, 무대에서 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어, 열정만큼은 구리전통시장의 역사 못지 않으신 사장님. 야, 그래서는요, 젊음을 이곳에서 불태우고 싶다는 각오로 열심히 장사를 하고 계셨는데요. 그러한 열정과 푸근함, 그리고 듬직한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 좋았습니다. 아, 속초마늘 떡볶이 사장님의 신청곡, 우리 또 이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아유, 아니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삼 년 이상 보는 라디오를 이렇게 그 진행을 해오면서, 음, 독특하게요. <laughs> 신청곡을 이렇게 받아갔는데, 아, 독특한 이 신청곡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음, 남사장께서는요, 지난 그 인터뷰할 때, 어, 전문 음악 사이트에서 차트 사 위하고 칠 위에 올라와져 있는 노래를 듣고 싶다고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있죠. 저희는 벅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다른 데인데 그분은 이제 멜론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그 전문 음악 사이트, 어, 어제 기준입니다. 어제 기준 오후 여섯 시까지 정리된 순위에서 노래를 뽑아봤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도 저는, 야, 진짜 제가 준비를 잘한 게, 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어, 저희 그 음악 사이트하고 사장님께서 신청해준 음악 사이트하고는 좀 다른, 어, 사이트네요. 그래서 제가 그나마 이제 해봤는데 역시나 제가 준비했던 사 위하고 칠 위가 음악이 여기는 다르더라고. 그래서, 어, 사장님께서 지정해주신 음악 사이트에서, 어, 사 위와 칠 위를 골라봤습니다. 어, 사 위에 올라와 있는 송하예의 네 소식, 그리고 칠 위에 올라와 있는 마크툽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요 두 곡이 사 위하고 그 다음에 또 칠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 그럼, 어, 우리 그 속초, 어, 마늘떡볶이 사장님의 사 위 그리고 칠 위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그때의 우리 사랑 뜨겁고 치열했는데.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마크툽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송하예의 네 소식이었습니다. 요게는, 요게 이제 사 위, 그 다음에 마크툽이 칠 위. 어떻게 서, 그 사장님 잘 들으셨는지요? 어, 지금 뭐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어제 기준 오후 여섯 시 기준입니다. 어, 젊음의 열정으로 재미나게 인터뷰를 해주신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미국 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장수식품으로 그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 식재료인 마늘로, 예, 정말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주시는 어, 속초 마늘 떡볶이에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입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어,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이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신청곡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연과 신청곡 어, 정성스럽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 맛나고 개성 넘치는 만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만두청년의 여사장님과 만두청년이십니다. 아, 만두청년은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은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 기준으로 왼편에 이어진 이, 이 중앙통로 되었죠. 늘 말씀드리지만 아, 중앙통로 입구에서 약 십이 미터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만두청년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만두청년의 주력 상품은요, 나뭇잎 만두인데요. 음, 만두의 모양이 나뭇잎처럼 생겼기 때문이죠. 나뭇잎 만두를 비롯해서 통새우가 들어간 새우만두, 그리고 만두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전골만두, 그리고 납작하게 만들어진 군만두와 야끼만두, 갈비만두 등 다양한 품목들이 아, 그곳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살아오면서 먹어본 보통의 만두들은요, 특히 우리 집에서 한 거, 뭐, 예, 집에서 하거나 뭐, 하여튼, 이 피가 중요하긴 중요한 것 같아요. 하여튼. 어, 찌거나 삶은 다음 바로 먹게 되면 맛이 또 이렇게 있는데, 뭐, 식게 되면 그 맛이 이상하리만큼 없어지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만두를 별로 안 해 먹는데, 지난번에, 어, 우리 가족들 모여서 만두를 해 먹다가, 어, 피에 대한 이상과, 그 다음에 이 만두를 빚는 그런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어, 거의 만들다가 포기했던 상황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것도 마찬가지. 예, 역시 식으면 왜 이렇게 맛이 없지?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만두 청년 또한, 예, 이 만두 또한 보통의 만두하고 같을 거라 생각을 했죠. 네. 하지만 달랐습니다.
아, 그 이유는요, 만두 속에 들어가 있는 속이 또 다르기 때문이라고 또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통 만두 속은요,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기에 식, 식으면 식감이 굳어지게 되어 있어서 맛이 조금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 하지만 이 만두 청년에 사용하고 있는 속은 다르기 때문에 식어도 너무 맛이 있다고 하죠. 아, 또한 만두 종류에 따라서 만두피도, 아, 역시 만두피가 중요, 중요하긴 중요해요. 예. 만두피도 각각 다르게 쓰고 있기 때문에 그 고유의 만두의 맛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아, 특히나 이 나뭇잎 만두의 피는 다른 만두의 피와 전혀 좀 다르기 때문에 만두를 나뭇잎 모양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예, 그래요. 아, 손놀림이 장난이 아니세요, 이 두 분. 예, 저도 배우고 싶은데 그 정도 배우려면 장난 아니겠죠? 그렇습니다. 자, 맛도 맛이지만 만두에 대한 이야기도 맛 못지않게 많이 이렇게 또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음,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요. 한번 맛보고 가신 분들은 멀리 사셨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오셔서 그 맛을, 어, 잊지 못해 오셔서 먹고 또 주문을 해서 사가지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멀리 오기에는 좀 부담된다고 해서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택배도 마련을 했는데, 어, 공일공 구일사육 사공칠오, 공일공 구천백사십육 번에서 사, 아, 에서 사천칠십오 번으로, 예, 택배 주문 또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멀리 사신 분들은 특히 이 전화번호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어, 뭐 명절 때나 평상시에도 좋지만은 명절 때나 그 단체 여행 또는 우리 또 이 그 피서 가는 그런 시기에 또 이렇게, 어, 떡볶이도 가져가면 좋겠고, 예, 만두도 가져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행사 때, 어, 아니면 여행 때 필요하시다면 필히 전화를 하셔서, 어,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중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만두 청년의 만두는요, 식어도 맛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예, 그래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전화번호 공일공 구일사육 사공육오로, 어, 문의를 해주시고, 진짜 한번 오셔서 한번 맛도 보시고, 그리고 넉넉하신 우리 사장님도 함께 얼굴 보면서 이야기도 해주시면, 어, 재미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두 분의 보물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음, 여사님께서는 우리 폴킴의 노래를 또 듣고 싶다고 하셔서 폴킴의 노래를 선곡을 해봤는데, 어, 이번에 또 올 초에 또 이렇게 앨범을 낸 초록빛을, 어, 준비를 했고요. 만두청년님께서는 쿨의 해변의 여인을 보물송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폴킴은 본명이 김태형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 삼 회, 아, 쓰리에 출연해서요. 처음으로 방송에 이름을 알리게 되고 이천십사 년 디지털 싱글 앨범 커피 한잔 할래요로 데뷔를 하게 되지요. 이후에 모든 날 모든 순간 그리고 비, 이 두 곡이 많은 아이돌 가수들 커버로 화제가 되어 차트에서 롱런하고 있는, 어, 또 가수입니다.
어, 폴킴은 엄청난 히트곡이 아니면 달기 힘든 멜론 하트 이십만 곡 이상 곡 이상의 곡을 이 모든 날 가지고 있는데 이 노래 세 곡이 있습니다. 세 곡인데 모든 날 모든 순간 그리고 너를 만나 비 등 무려 세 개씩이나 보유를 하고 있답니다. 어우. 자, 잠시 후 들어볼 초록빛은 올해 일월에 발매된 노래로 멜론의 실시간 일 위를 차지했던 곡이기도 한데요. 잠시 후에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쿨은 삼 인조 혼성그룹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너이길 원했던 이유로 데뷔로 이 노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어, 일 집에는 김성수, 이재훈, 유채영, 어, 최준명 네 명으로 활동을 하게, 하게 되지만요. 이 집부터는 유채영과 최준명이 탈퇴하고 여성 멤버인 유리가 합류하면서 삼 인조 그룹으로 활동하게 되죠. 어, 보컬인 이재훈의 탄탄한 노래 실력과 재미있는 노래 가사와 이미지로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 이천십사 년 이십 주년 기념 음반을 발표 후에 휴면기에 들어갔지만 우리 사계절에 상관없이 인기를 갖고 있는 그런 그룹이기도 합니다. 이 특히나 이, 어, 여름에는 아, 이 노래, 예, 우리 뽑아주신 해변의 여인은 어, 제가 천구백칠십, 천구백구십칠 년도 발매된 노래인데요. 뭐 피서지의 최고의 히트곡으로, 예, 늘 일 등을 하는 노래가 되어 있는 곡이기도 합니다. 음, 벌써 이십이 년이 지나왔는데도 벌써 인기가 아주, 예, 여전하죠. 네. 자, 매해 여름이 오면 들을지 않으면 안 되는 해변의 여인에, 아, 함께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폴킴의 초록빛 그리고 쿨의 해변의 여인 이 두 곡 여러분들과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셔! 아우, 좋아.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쿨의 해변의 여인, 그 전에 들으신 노래 폴킴의 초록빛이었습니다. 아, 만두 빚기에 바쁘신 와중인데도 불구하고 조각 같은 보물송 뽑아주신 우리 여사님과하고 그 다음에 만두청년, 어, 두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맛나고 개성 넘치는 만두로, 어, 자리매김하고 있는 만두청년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자, 이 코너 여러분들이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어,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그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저 얼굴 위에 그리고 편집되면 아래에도 표시가 이렇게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요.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이제 카카오톡 하고 계시는 분들 구리 라디오를 또 검색하시면 친구 맺게 해주시면 됩니다. 구리 라디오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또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네요. 음, 오늘 한 시간이 조금 비가 오다 말았다 막 그래서 조금 꿉꿉하시곤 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그리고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곡은 이문수의 아름다운 세상을 찾아서입니다. 아, 이번 주 지나면 이제 팔월이 다가올 텐데요. 팔월이 가까움에 따라 더위도 더욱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위도 많이, 아우, 덥지요? 후덥지근하고, 예. 그래도 아주 시원하게 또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 좀 뭐 아름다운 곳보다는 우리 또 시원한 곳을 찾아서 떠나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피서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죠? 음, 그래요. 어, 피서 가시면서 정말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한다면 이 더위, 어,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잘 이겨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소중한 분들과 추억이 남는 멋진 피서 계획이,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겠고요. 어, 칠월의 마지막 한 주 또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면서, 어, 뭐, 예. 다음 주 우리 또 이 팔월 새로 시작되는 팔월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주 목요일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 아유, 고마워요.